그러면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던 우리 강지윤 대표의 완벽한 비서를 둔 그녀의 첫 번째 착장부터 보여드릴게요. 벨트 세트, 수트 세트고요. 세 가지 컬러 준비해서 보여드립니다. 제가 착용한 게 라이트 베이지 강지윤님 착장이고요. 그리고 코랄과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보여드리는데, 사실 아까도 저희가 드라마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렸지만 출근을 했다가 저녁에 이제 뭐 콘서트였나 이런 데이트를 보러 가시는 거였거든요.
데이트가 있는. 맞아요.
그러니까 출근 룩과 데이트 룩이 동시에 가능한 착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위아래 세트 가격이 14만 5천 원대라는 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야 다 주는 건가요? 라고 해주셨는데, 네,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드리는 스카프 제품이고요. 이거는 진짜 딱 이렇게 약간 브이네크라인 자켓 입었을 때 약간 이렇게 카라를 빼주셔서 스타일 해도 좋지만, 약간 조금 카라 쪽에 약간 나는 카라 없이 좀 부담 없이 입고 싶다 하신다면 스카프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거든요.
그죠. 저희 컬러 여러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우리 지영 MD님이 자켓 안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너 따로 입지 않더라도 이렇게 해주시면은 왜 봄, 여름에 좀 숙일 때마다 좀 보일까봐 그럴 때
음.
그쵸, 그쵸.
딱 넣어주면 좋고, 또 스카프가 주는 우아한 무드까지가 있으니까 우리 미애님께서 구매 사은품과 인증 혜택 뭐가 다른 건가요?
네. 음.
해주셨는데 방송 중에 구매하시는 전원에게 요 실크 스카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수트와 잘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그리고 오늘 necklace는 구매 인증 남겨주시는 분들 중 당첨되신 두 분께 행운의 선물로 드립니다.
네. 음.
요
네, 그리고 저희
네.
necklace는 구매 인증.
혜란님 지금 마이크에 조금 문제가 있으셔가지고 잠깐만 수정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ecklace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홍이걸님, 요거 수트로만 구매할 수 있나요? 자켓만 구매할 수도 있나요? 라고 해주셨네요.
네, 이거는 한 벌이 여러분 세트 제품이고요. 세트로 활용하셨을 때 충분히 활용도 좋은 라인이고, 근데 이게 좋은 게 세트로 지금 7% 할인된 가격. 바로 이 Get It 딘트만 만나보세요. 14만 5천 원이란 가격이거든요.
맞아요. 아니, 우리 그 강지윤 대표가 정말 정말 일밖에 모르고 막 어린 시절에 아빠가 나의 곁을 떠나고 해서 막 힘들게 정말 열심히 쌓아 올려서 피플즈라는 회사의 이제 대표가 된 거잖아요.
네.
투자도 유치받고 정말 열심히 일하는 커리어 우먼입니다.
음.
그래서 뭐 치마보다는 항상 이렇게 바지 팬츠 셋업을 많이 착용을
네.
맞아요.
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지로 이렇게 CEO의 무드를 딱 겉들여 주는데 그래도 좀 데이트를 하는 날이라서 요게 맞주름 요 핀턱이 포인트거든요.
어. 네. 음. 아.
약간 멀리서 보면 롱 스커트를 착용을 했나라고 좀 의심이 될
네. 음.
맞아요.
정도로 진짜 와이드한 핏이 되게 편하네요.
네.
그래서 약간 사람들이 오늘따라 더 예쁘네라는 말이 나왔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어. 어.
그리고 자켓 단독 저희가 구매는 세트로 이루어지지만 단독으로 다 활용 가능합니다.
네.
오픈해서 살짝 보여드리면 팬츠를 만약에 내가 단품으로 입고 싶다, 저처럼 블라우스 위에 이렇게 팬츠만 딱 착용해 주셔도 충분히 예쁘고 자켓도 만약에 내가 단독으로 활용하시겠다?
음. 음. <gasps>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서 이 제품은 one size로 딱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사이즈 교환 걱정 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팬츠는 뒷 라인에 밴딩이 들어있어서 66분들까지도 충분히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음. 네, one size인데도 크다고 느껴지지 않는 이유가 이 벨트까지 세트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웨이스트 라인 슬림하게 또 잡아낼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우지영님 들어오시자마자 멋지다 바로 사야지 하셨는데 우리 우지영님도 그 드라마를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요즘 너무 핫하고 또 여배우님도 너무 예쁘시지만 또 제가 여자인지라 남배우님이 <laughs> 너무 잘생기셨잖아요.
네. 그쵸. <laughs>
그래가지고 아, 내가 지금이라도 한 회사의 대표가 되어볼까라는 욕심이, 그럼 나도 저런 완벽한 비서를 둘
네.
네.
수 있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드라마였는데, 일단은 지금 당장 대표가 될 수는 없지만 그
맞아요. <laughs>
음.
드라마 속에서 여주인공이 입었던 그 데이트룩은 우리가 사서 입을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요.
가격이라도 부담스러우면 조금 고민을 하실 텐데 오늘 위아래 세트 가격이 14만 5천 원이면 오늘 할인가입니다. 이 라이브 단독 혜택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너무나도 가격이 부담되지 않으면서 또 이 원단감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약간 봄, 여름 계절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이미 이제 드라마가 방영이 되고 나서 너무나도 주문이 좀 밀려있는 상태라 요거 저희가 바로 배송은 못 해드리고 다음 주부터
맞습니다.
네.
순차 배송 될 거거든요.
음.
그럼에도 괜찮은 게 오늘 같은 한겨울 계절감이 아닙니다. 이제 다가오는 3월부터 봄, 여름까지, 한여름까지 잘 입어보실 만한 좀 라이트한 계절감이라서 조금 기다렸다가 받으셔도 정말 내내 좀 잘 입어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입기엔 춥나요?
음.
라고 댓글 올려주셨는데 지금 입기에는 원단이 조금 얇은 재질입니다.
살짝.
네. 살짝 얇아요.
이거는 어느 계절에 활용을 해야 되냐면 진짜 본격적인 3월부터 초여름 전까지.
음?
그때 여러분 본격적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고 가볍게 입기 좋은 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얇기 때문에 올 4월부터 진짜 덥다고 뉴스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니, 여름이
맞아요. 여름이 확 여름이고.
4월부터 11월까지가 여름이래요.
어.
그쵸, 그쵸.
올해 들었어요?
<laughs>
근데 그 시즌에 입기 좋은 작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정말 더운 한여름을 제외하고서는 사계절 내내 활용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소재 자체도 살짝 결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받아보시면 훨씬 더 라이트한 느낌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드라마에서 보고 너무 멋지다 생각했는데 그 옷이었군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게 약간 TMI지만 아까 매장에 있었을 때 은하님인가 착장한 거 보고 물어보셨어요.
네. 음. 네.
저 한지민이 착장했던 옷이죠?
<gasps> 정말
이렇게.
아.
저희 손님이, 아, 진짜요?
네, 바로 알아보실 정도로 여러분들이 그 드라마를 보셨으면 바로 눈여겨봤던 이 옷 어디 거지?
네.
라는 진짜 그 핫한 옷 바로 저희 딘트에서 만나보실 수
그니까.
네.
있고요. 그리고 지금 들어오신 여러분 너무 행운이신 게 지금 7% 할인된 가격에 지금 같이 스타일링 하시는 스카프까지 여러분 받아가실 수 있는 거예요.
어. 네.
맞습니다.
정말.
지금 저희가 착용하고 있는 지금 착장 컬러들 지금 질문 주시는데 제가 입은 게 라이트 베이지, 강지윤 피플즈의 대표 강지윤 님이 착용한 컬러고요.
음. 음.
그리고 코랄과 블랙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보여드립니다. 하객룩 괜찮냐고 물어봐 주시는데 저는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니면은 조금 그러실 때는 팬츠를 컬러로 좀 바꿔주시거나 그렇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이즈, one size 발이 허리 신경 써야 되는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one size로 저희가 드리는 이유는 뒤가 다 밴딩이라서 괜찮으실 거예요.
네.
제가 봤을 때 66까지는 충분히 one size지만 다 착용해 보실
아, 네.
이게 왜 또 저희가 모든 분들이 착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인 게 허리
만합니다. <laughs>
네.
밴딩인데 일단 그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이 다 와이드예요.
맞아요.
여기서 진짜 여러분 옥죄 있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뒷라인 밴딩으로 편안하게 66분들까지 입으실 수 있고 바디라인 플리츠로 다리 하체 커버 싹 되고 근데 위에 여러분 세트로 들은 이 스트랩으로 허리 살짝만 묶어주시면 날씬해
맞아요.
네.
보이거든요.
그니까.
그래서 이거는 엉덩이 둘레 그냥 상관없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 이거 상세 페이지에 엉덩이 둘레 몇 센치로 들어가 있는지 저희 담당자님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왜냐하면은 저도 바지 살 때 엉덩이 둘레를 무조건 체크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잠깐만 제가 확인하고 몇 센치로 되어 있죠? 이거는 엉덩이 둘레가 의미가 없는 게 사실 맞주름 핀턱이라 이렇게 늘어나서 정말 정말 한 엉덩이 한다 하시는 분들도 <laughs> 너무나도 여유롭게 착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사이즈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는 정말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사실 그 피플즈의 강지윤 대표가 너무 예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막 키가 크고 막 쭉쭉 빵빵 요런 느낌이 아니고 되게 청순한 느낌? 그리고 좀 아담한 신장이시잖아요.
네.
그런 그분이 이 옷을 그냥 출근룩이 아니라 뭔가 딱 대사 자체가 여러분들이 이 옷을 그 드라마의 장면을 기억하실 수 있을 정도로 너 뭐야? 오늘 왜 예쁜 옷 입었어? 다 그랬잖아요. 강지윤의 언니도 그랬고, 대표님 오늘 뭐 어디 좋은 날이세요?
맞아요.
어디 가세요? 평소보다 더 예쁜데? 막 이런 대사들이 있었잖아요. 조금 더 신경 쓴 날의 룩으로 딱 챙겨 입은 선택하신 옷이 이 제품입니다.
아.
키장녀인 분들에게 밸런스가 너무 좋죠.
네.
맞주름 핀턱으로 다리를 싹 길게 해주고 있고, 이 위쪽에 저는 지금 허리 스트랩을 안 했습니다만 허리벨트까지 해주시면은 훨씬 더 날씬하게도 연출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니 댓글에서 은혜님이 은하님 정말 잘 어울려요. 강지윤 같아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gasps> 아니
<laughs>
이제 은하님 이제 입꼬리 일단 내리시고.
네.
그러니까요. 아니 저는 <laughs>
네.
<laughs>
내가 강지윤이 되면 그런 비서를 <laughs> 내가 나에게 오는
대표님 포스가 느껴집니다.
지금 은하님 또 상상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것인가? 괜찮거든요.
<laughs>
<laughs> 여러분, 우리가 그니까
근데 너무 예쁘고 너무 잘 어울려.
네.
근데 이게 은하님에게 딱 어울렸던 이유가 약간 좀 세련되면서 도시적인 여자분들에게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워커홀릭의 일 잘할 것 같은 세련된 무드도 상체에서 주는데 또 너무 수트를 입고 가면은 사실 데이트로고는 조금 모질할 수가 있는데 얘는 맞주름 핀턱 때문에 약간 여성스러운 무드까지 있어서 딱 커피 딱 이렇게 들고 만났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남주가 등장하는 순간 진짜 막 와, 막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 두근거림, <laughs> 떨림.
그래서 저도 친구들이랑 그때 통화했어요. 야, 지금이라도 내가 어떻게 대표를 해봐야 될까?
네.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당장 내가 대표이사가 될 수는 없지만 피플즈의 강지윤이 착용했던 그 옷 오늘 구매 가능합니다. 14만 5천 원에 선택하셔서 멋진 출근 룩, 멋진 데이트 룩 선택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 떨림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설레요.
맞아요.
그쵸.
괜히 그 옷을 입으면 맞아요.
두근두근.
괜히 설레고 커피 두 잔 사서 누군가를 좀 기다리고 싶네요.
네.
맞아요. 이게 드라마 속에서
<laughs>
맞아요.
여주인공이 본 옷들이 되게 예쁜데 저는 처음에 고민이었던 게 어딘지 검색하면 일단 가격대가 너무 약간 제가 쉽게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쵸.
그래서 너무 고민을 했는데 이번에 딱 착장은 여러분 조금 쉽게 다가오실 수 있는 14만 5천 원이라는 가격대에 그 떨림, 그 아름다운 그 세련됨 모두 가져가실 수 있거든요.
그죠.
네.
그리고 아마 안쪽에 블라우스를 같이 착용을 해서 저희가 그냥 스타일링 비슷하게 해드렸어요. 저희 같이 구매하실 수 있게 베이지 블라우스 넣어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라를 바깥쪽으로 빼주시면은 저처럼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셔도 좋지만 카라 때문에 얼굴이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gasps> 네. 이게 노카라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연출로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게 또 포인트거든요.
그죠. 그리고 또 저희가 셔츠, 저랑 혜란님은 셔츠를 레이어링했고 우리 MD님 가운데 분이라고 지금 질문 주신 MD님 같은 경우는 안쪽에 셔츠가 아니라 요게 오늘 구매하시면 모두에게 드리는 실크 스카프를 살짝 곁들였어요.
네.
요거 컬러는 랜덤입니다만 저희 전원에게 드릴 거예요. 요런 거 하나 딱 가지고 있으면 요런 노카라 자켓일 때 요렇게 그냥 안쪽에 이렇게 딱 넣어주시면 양쪽으로 요렇게 넣어주시면 또 느낌 다르거든요. 그래서 요거 안쪽에 싹 넣어가지고 어떤 컬러를 받으시건 이제 요거면 이제 블랙 수트에다가 안에다가 딱 해주시면 예쁘겠죠? 봄 기운도 나면서 약간 쌀쌀한 바람도 막아주면서 뭔가 이렇게 들뜨거나 하는 이런 걱정도 싹 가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 중 1시간 동안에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전원에게 드리는 선물이니까 잊지 마시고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코랄 컬러는 요거 other 컬러지만 요 동일한 제품 맞습니다. 그렇게 한번 안내를 드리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구매 인증 또 소영님, 미라님 지금 많이 남겨주시는데 아마 다 그 드라마를 보셨던 분들이
네.
약간 눈여겨보다가 내가 그래도 확실히 그 배우분께서 입은 착장이랑 내가 입은 착장의 느낌이 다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워낙
근데
네.
예쁘신 분이 입어서 저 옷이 예뻐 보였을 수가 있는데 어머 그냥 평범하게 생긴 이 세 명이 입었는데도 그 정도 분위기가
맞아요. 맞아요. 너무 아름답잖아요.
네.
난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 이거 여러분도 이 느낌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다는
맞아요.
그쵸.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좋은 게 아마 그 배우분께서 키가 그렇게 크신 편이 아니에요.
그쵸.
그죠.
근데 약간 은하님께서 많은 분들이 이 옷을 좀 좋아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지 기장이 조금 더 모든 신장에게 어울리는 바지 팬츠 기장감에서 그러지 않을까요? 라고 의견을 주셨거든요.
네.
확실히 105cm로 160대이시거나 150대이시거나 좀 다양한 분들이 기장 수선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그렇다고 또 키 큰 분들이 입으셨을 때 약간 어색해 보이는 이런 거 없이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잖아요.
네.
그죠.
이게 또 밴딩이니까 살짝 한 5cm 정도는 위아래 길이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 크림 컬러 완전 대박이라고 하는데 라이트 베이지 컬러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한시 빨리 들어오셔야 하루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베이지 컬러 셔츠 상품명 지금 진서님께서 질문 주셔서 안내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착용한 거는 블라우스 할 때 B 그리고 2769번에 9만 원대 제품이고요.
네.
우리 헤라님 착용하신 거는 블라우스 B번에 3032번 5만 원대 블라우스 제품입니다.
네.
같이 구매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코랄 컬러 완전 봄입니다 해주셨는데 이 코랄 컬러 자체가요. 지금 이 원단 자체가 지금 봄 시즌에 진짜 활용도 좋은 원단이거든요.
네.
솔직히 지금은 조금 춥습니다. 근데 여러분 받아보시면은 그때부터 그냥 받자마자 입을 수 있기 좋게 여러분 보내드릴 거라서 이거 받아주시면은 그냥 아, 코랄 컬러 완전 봄이다.
그렇죠.
그리고 이거 베이지는 그냥 아, 내가 그냥 그 주인공이 됐다. 착용 느껴주고 블랙은 뭐 워낙 활용도 좋으니까요.
네.
그리고 뭐 자켓만 입기도 좋고요.
그니까.
팬츠만 입기도 좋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세 컬러 다 그냥 어떤 컬러를 꼽으라고 할 수가
네.
근데 이 제품이 지금 이제 강지윤 피플즈 대표가 요번에 착용을 해주셨지만 사실 그 전부터 있었던 제품이거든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 많은 분들이 구매하셨는데 이거 입어보시고 어머 내 거다 하시는 분들은 세 컬러 다 사신 분들도 있고 두 컬러 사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하나만 사신 분은 많이 없으시더라고요. 그 정도로 되게 만족감이 높으실 거고 지금 질문을 보니까 168.
키가 몇이세요? 160 초반이 있나요?
아니, 라니님이 지금 질문 주신 거는 제가 딱 168cm거든요.
했나요? 아, 네네.
기장수선 하나도 없이 요거 바지 그대로 입었는데 정말 우리 옷, 내 옷. 내가 그러니까 강지윤과 평행이론을 걷는다.
<laughs> 그냥 내 거. <laughs> 그냥 나를 위해 태어난 옷.
네, 수선 전혀 필요 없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그렇게 해도 되고요.
네.
그죠.
아마 지금 160 초반인 분 있나요? 해주셨는데 제가 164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팬츠를 입을 때 바닥 굽이 보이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조금 하이를 내렸어요.
네.
근데 아마 여러분들 밴딩이어서 올리셔서면은 약간 160대이신 분들은 이 정도 기장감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지금 정말 많은 분들 방송에서 눈여겨봤던 그 제품이라서 구매 이어주고 계시는데 오늘 방송 중에 구매만 하셔도 선물을 드리지만 구매 인증 참여하신 분들 중에 저희 두 분 당첨해서 necklace 드리잖아요.
네.
구매 인증하는 방법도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아마 제 머리 위쪽 요 정도에 검정 색깔 동그라미 구매 인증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거 누르셔가지고 나의 구매 인증 번호가 그 깨똑 알림으로도 올 거고 구매하신 마지막 페이지에도 있으실 거거든요. 그거 붙여 넣으셔가지고 참여해 주시면 되고요. 방송 끝나기 한 5분 전쯤에 저희가 당첨자 발표 드리니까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거 드라마에서 봤어요 했는데요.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신 그 착장 그대로 지금 만나뵈실 수 있고요. 그 컬러는 바로 라이트 베이지 컬러입니다. 여기다 이름을 적어줘야 될 것 같아요. 라이트 베이지.
네.
맞아요. 아니 이거 강지윤 착장이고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laughs>
그 돌담길 걷는데 손이 다 흘랑말랑 다 흘랑말랑 했었을 때 이 바지의 이 느낌 전 아직도 앵글이 있고.
아, 그러면 이게 그 와이드한 핏이어서 이게 또 나오는 거군요. 이게
그렇죠.
맞아요. 이게
이거는
슬림했으면은 그 느낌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우 잡아버리지, 아우 잡아주지. <laughs> 막 제가 막 애가 탔던 그 착장이고요. 또 근데 가는 길에 어떤 여자애가 두 분 서보세요, 사진 찍어드릴게요 해서 이렇게 약간 첫 만남에 아직 관계 정립이 안 된 첫 데이트의 그 어색한 기운으로
약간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사진 찍었던 그 옷이거든요.
많은 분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첫 연애의 설렘을 그대로 담고 있는 멋스러운 수트 제품이면서 그
맞습니다.
네.
CEO라고 하니 워커홀릭의 이미지까지 확실하게 있는 수트 셋업. 오늘 세트 가격이 14만 5천 원이면 14만 5천 원에 강지윤의 첫 데이트 룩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면 <laughs> 무조건 하셔야겠죠?
가져갈 수 있는 것. 너무 탐나는데요, 이거? <laughs> 네, 초점 안 맞는 사진 맞습니다.
<laughs> 그거예요. 결국 봤는데 안 맞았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왜냐면은 또 그분이 택하셨던 이유가 CEO는 결국에는 활동성도 좋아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그쵸.
근데 왜냐면은 바로 데이트를 간 게 아니라 일을 하다가 퇴근하고 가신 거잖아요.
맞아요. 퇴근하고 간 거고 그분은 그리고 제가 지금 정주행을 완벽하게 다 했지만 본방사수합니다.
네.
OTT로도 안 봐요.
네.
오.
어머머머머.
본방으로 <laughs> 누구보다 빠르게 봐야 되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 찐팬이시거든요.
찐팬.
<laughs>
예. 그래서 봤더니 이제 치마를 안 입으세요. 그러니까 약간 일 열심히 하는 이런 커리어 우먼 이런 느낌, 워커홀릭 느낌이다 보니까 딱 바지 위주인데 딱 데이트 있는 날만 바지지만 뭐예요?
팬츠 위주로. 네. 음.
완벽한 이 맞주름 핀턱이 이게 완전 거의 풍성한 스커트만큼이나 연출을 해주니까 우아함과 그래도 데이트의 설렘,
네.
그쵸.
강지윤스러운 데이트의 설렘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어. 아니 원래 우리가 수트라고 하면 살짝 manish한 느낌이 더 많이 생각이 되는데 요 아이는 dressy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를 가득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쵸.
14만 5천 원 정말 놓칠 수 없는 가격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너무 좋게 자켓 라인에 포켓까지 들어있거든요, 사이드에.
음. 음.
맞아요.
이게 너무 좋은 포인트예요, 진짜로.
그쵸.
맞아요.
요거죠.
되게 뭔가 없을 것처럼 생겼는데 포켓 들어있으면 여러분 괜히 감동받는 거 있죠, 막.
음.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나?
<laughs>
맞아요.
이러면서 근데 여러분 지금 은하님은 스트랩 같이 착용을 안 했지만 스트랩도 여러분 갑니다.
네. 음.
무조건 스트랩도 가기 때문에 허리 살짝 강조해드리거든요. 그래서 허리 이렇게 한번 묶어주시면 다리 라인 좀 길어 보이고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약간 스트랩 없이 입으시면 좀 세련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메린님이신가요?
네.
자켓을 오픈했을 때 바지 핏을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앞모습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앞쪽에 지퍼랑 후크 있고요. 그리고 뒷모습까지 이렇게 오픈했을 때 모습 보여드립니다.
음.
아예 오픈을 해드리면 이렇게 팬츠 라인 보여드려요.
네.
괜찮죠?
<gasps> 음.
오픈해도 또 다리가 싹 올라오니까 더 길어 보이죠.
맞아요.
그리고 이 팬츠는 진짜 150대부터 160 초반이신 분들이 와, 수선 없이 내가 DINT 제품을 입을 수 있다고?
네. 음.
그렇죠.
그죠? 아까 라니님도 168이면 수선해야 될까요?
음. 네.
저도 168, 169지만 DINT 제품 바지 10벌 사면 그중에 한 3벌 정도는 좀 수선을 해야 되는 그런 애매한 키였거든요.
음.
근데 이거는 딱 맞잖아요. 기장 수선도 안 하셔도 되고 허리에 밴딩까지 있고 강지윤의 설렘까지 담겼고 팬츠만 이 가격이
네. 음.
은하님 뭔가 이
아니라,
어.
방송 끝나고 이거 가져가실 것 같아요.
아니 정말
<laughs> 내가 그냥 강준하겠다 이러면서.
강지윤 대표이사실에 이 조그마한 발코니가 있어요.
네. 음.
그곳에서 여러분 보셨나요? 진짜 봐야 돼요.
보고 한번 봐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훌륭한 드라마입니다.
<laughs>
그곳에서 모든 역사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어머, 어머, 어머.
대표님실에서.
지금 약간 옷도 약간 영업을 당하면서 약간 드라마도 약간 지금 영업을 당하고 있어요.
맞아요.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쵸, 그쵸. 음.
네.
네, 너무 밴딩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와우 해주셨는데 이게 밴딩이 들어있는데 솔직히 밴딩이 있는데 밑단이 와이드하지 않으면 저희가 조금 더 약간 좀 자랑스럽게 66분들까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아. 네.
이 말 안 나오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밴딩인데 이 아랫라인이 모두 다 와이드합니다.
네.
이게 너무 좋은 게요. 체형 커버하기 너무 좋아요, 진짜.
그쵸.
이게 저는 워낙 체형 커버를 좀 중요시하는 사람이어서 항상 바지를 볼 때 아니면 스커트를 볼 때 아예 기장이 길거나 아예 짧거나 바지가 있다면 와이드한 핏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게 와이드가 자칫 와이드하면 되게 약간 manish하게 빠져요.
네.
근데 이게 은하님이 계속 엘레강스하고 여성스럽잖아요 라고 말은 하는 게 이게 플리츠에서 오는 것 같긴 하거든요.
그쵸.
이게.
그쵸. 이렇게 그냥 가만히 서 있으면 그냥 롱 플리츠 스커트를 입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움직였을 때 흔들리는 요 느낌이 더 드레시하거든요.
아니, 우리 주영님 구매를 하신 것 같은데 딱 한 문장 남기셨어요.
네. 네.
3월에 있을 회의가 기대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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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라니깐요. 저거예요. <laughs> 그겁니다. <laughs> 여러분, 이거는 봄 여름의 착장인데 올해 4월부터 11월까지가 여름이래요.
이거예요.
그럼 3월은 봄으로 치면 몇 개월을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14만 5천 원에?
그러면은 일단은 옷 한 벌 일단
네.
아, 정말.
벌고 일단은 그 여름 시즌에 뭐 회의, 중요한 미팅, 뭐 중요한 자리, 또 뭐 소개팅 있다, 소개팅 아니면 어디 좀 외부 미팅 가야 된다 할 때
그니까.
네.
완벽한 스타일링 활용도 너무 좋잖아요.
아니 정말 팬츠만 해도 14만 5천 원이라고 하면 저는 살 것 같거든요. 근데 자켓까지 벨트 세트까지 같이 드리니까 요거는 정말 한 컬러뿐만이 아니라 아까 주영님께서 저는 좀 시크한 느낌이 더 좋아요 하셨는데 블랙 컬러, 네.
블랙은 일단 블랙 일단 넣고 여러분. <laughs> 블랙 시크한 느낌 좋으면
봄의 컬러 하나 또 고르세요.
봄의 컬러 하나 더 선택해 보셔도?
네.
근데 여기서 선택 어떻게 해요? 전 둘 다 가지고 싶은데.
그니까. 근데 사실 세 벌 다 해도 한 40만 원대 아닌가요?
<laughs>
그죠? 세 벌 다 해도 그 정도 가격밖에 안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이런 수트 셋업 있으면 진짜 월요일에 이거 입고 화요일에 다른 거 입었다가 수요일에 요 컬러 입고 이런 식으로 너무나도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좋으실 것 같고요.
그쵸. <laughs> 네.
소재 가까이에서 제가 디테일 보여드릴 때 챙겨드릴게요. 홍이걸님 기다려주시면서 우리 언제쯤 배송이 되냐 질문을 주셨는데 요거 다다음 주면 따뜻해진다고 하던데 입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주셨네요. 저희 다음 주부터 순차 발송이라 다다음 주에 따뜻해진 날에 아마 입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메리리님께서 이거는 너무 예뻐서 구매했어요.
네.
자켓이랑 청바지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해주셨는데 저는 혹시 메리건님 라이트 베이지 컬러 구매하셨나요?
요거 하신 것 같아요.
이거 블라우스까지 같이 하세요.
아까 블라우스까지.
이렇게 입고 여기에 청바지 입으면 지금 그려졌거든요.
네.
너무 상큼한 그냥 봄 여자가 됩니다.
아.
팬츠만 또 갈아입어도 또 다른 느낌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드라마에서 보고 심쿵했던 그 팬츠, 그러니까 팬츠가 진짜 딱 포인트였죠. 사실 이거는 맞주름 핀트 기억이 포인트입니다.
그쵸.
이거 걸었을 때 매력이 또 다르기 때문에 혜란님 워킹 만나보신 뒤에 제가 가까이서 디테일 챙겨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커피를 하나 들고 싶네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저도 조금 아침 일찍 눈 뜬 다음에 빨리 챙기면은 아, 커피숍 들려가지고 커피를 사고 출근을 할까 이 생각을 하는데
네. 아니, 네네네.
맞아요.
항상 실패를 합니다. 근데 이 옷을 입으면 뭔가 꼭 사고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여유가 느껴지죠.
<laughs>
네.
좋습니다. 이렇게 저희 첫 번째 착장 보여드렸고 또 다음 저희 총 4벌의 수트 셋업 준비를 했으니까 놓치지 마세요.
네.
오늘 4벌의 무드가 각기 다르기 때문에 또 두 번째 착장, 이 갈아입고 나오실 두 번째 착장도 드라마 속에서 정말 핫했던 수트 셋업입니다. 기대해 주시고 갈아입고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제품 SU004번 벨트 세트 수트로 보여드립니다. 라이트 베이지 컬러, 코랄, 블랙 세 가지 컬러인데 지금 화면 속에 보이시는 컬러가 라이트 베이지, 피플즈의 강지윤 대표 착장 컷입니다. One size로 55이신 분들, 66이신 분들 모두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세트로 오늘 셋업으로 가져가시는 게릿딘트만의 7% 할인가 14만 5천 원에 쇼핑하실 수 있습니다. 강지윤이 착용했던 그 컬러 라이트 베이지 그대로 제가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오기님 너무 똑똑하세요. 우리 방송을 항상 보셨던 분이에요. 요거는 주문 밀리기 전에 한 명이라도 빨리 사야 된다. 그런 옷이죠. 사실 딘트 하면 떠오르는 게 뭐예요? 셀럽들이 사랑한 브랜드 딘트잖아요. 연예인분들이 정말 많이 입어주십니다. 그래서 나를 화면 속에서 더 예뻐 보이게끔 해주는 옷이기도 하고 핏 자체가 좀 예술이다 보니까 많은 셀럽분들의 선택을 받으시는데 이 제품도 사실 작년부터 저희가 보여드렸지만 올해 지금 핫한 그 드라마에 완벽한 이제 비서를 둔 우리 CEO님이 착용을 하셨죠. 착용했을 때의 그 컨셉이 그냥 일하러 가는 출근룩이 아니었어요. 정말 일밖에 모르던 강지윤이 점점점 새로 들어온 비서 남성분에게 이제 약간 호감을 느끼면서 첫 데이트를 하게 되는 날 입었던 그 옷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아니야, 나는 사랑에 빠지지 않는 정말 냉철한 여성 CEO야 막 <laughs> 이러고 출근하지만 티 다 나. 어머, 오늘 어디 데이트 가세요? 뭐 좋은 일 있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뭘 못 사랑과 재채기는 숨길 수 없다는 게 이 옷으로 그 드라마에서 보였던 지금 당장 우리가 대표는 될 수 없지만 강지윤의 착장은 14만 5천 원대에 쇼핑 가능합니다. 입으시고 예쁜 데이트, 커리어 우먼의 룩과 이런 데이트의 무드까지 같이 담긴 요 착장 좀 추천을 드리고요. 왜 볼이 빨개질까요? <laughs> 이 옷을 그냥 하는데 스카프 좀 이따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켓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동일한 원단의 허리 스트랩 드릴 건데 안 해도 예쁘죠? 이렇게 더블 버튼으로 착용하시는 거라 약간 이렇게 일 잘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고 카라 없이 이렇게 떨어져서 위쪽에 제가 셔츠를 레이어를 했어요. 그래서 카라가 없기 때문에 같이 레이어하시다 레이어드 하시기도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handkerchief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소매 끝단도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거 보시면서 숄더에 패드 있습니다. 패드로 각 잡아드리고 double breasted로 허를 싹 잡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체형 커버를 완벽하게 모래시계로 해드리고 있고 거기에다가 이제 팬츠 one size이지만 앞쪽에 완벽하죠? 지퍼와 후크인데 뒤쪽이 보시면은 밴딩, 밴딩, 뒤쪽이 다시 한번 밴딩, 밴딩. 너무 편한 거예요. 점심 먹어도 되고 저녁 먹어도 되고. 그러면서 양쪽에 그냥 일자 핀턱이 아니라 맞주름 핀턱이에요. 이 맞주름 핀턱은 여러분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근데 그게 앞쪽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옆쪽 사이드에도 핀턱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앞모습 보셨을 때 마치 팬츠가 아니라 스커트를 입은 듯한 그런 느낌. 난 바지를 원래 스커트를 안 입지만 요거 딱 착용하시면 그런 느낌이 좀 납니다. 이렇게 같이 세트로 착용하시는 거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 중에 구매하셨을 때 저희가 드릴 그 여성스러운 무드에 여성스러운 무드를 up시켜드릴 실크 스카프 준비했거든요. 약간 너무 여성스럽죠? 야들야들야들 보들보들보들한 요런 실크 스카프예요. 그래서 지금 딱 스퀘어로 떨어지고 있는데 우리 아까 MD님 착용했던 것처럼 요런 카라리스 입으실 때 안쪽에다 그냥 쏙 넣어주시기만 해도, 요렇게 넣어주시기만 해도 내가 뭘 받으실지 모르겠지만 컬러 랜덤으로 드립니다만 그냥 요렇게 하셔가지고 블랙 수트 안에는 뭐든 사실 다 어울리잖아요. 요런 식으로 연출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아예 뭐 요렇게 그냥 묶으셔도 되겠죠? 요렇게 또 묶으셔도 약간 승무원 같고 좀 그런데요? 요렇게 또 <laughs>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구매 인증이 진짜 너무 역대급으로 빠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아, 아이보리 너무 예뻐서 질렀어요. 빠른 배송 해주세요. 요거 다음 주부터 저희 순차 발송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너무 핫합니다. 그녀가 또 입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그냥 입은 게 아니라 첫 데이트. 아, 그 남주인공 이름 뭐죠? 아, 너무 잘생긴 우리 남주인공 캐릭터 이름이 뭐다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우리 별이 아빠랑 첫 데이트 하던, 그래서 그 가죽 공방 어머니 이제 좋은 곳에 헤드헌터 취업 연결해드리고 너무 감사하다 좋은 곳 알려줘서. 아 맞아, 우리 은호 씨 <laughs> 유은호 실장 <laughs> 맞아요. 나 이름만 들어도 왜 이렇게 설레서. <laughs> 우리 유은호 실장이랑 첫 이제 그 티켓 주셔가지고 같이 보러 갔던, 근데 또 그가 늦어가지고 그 기다리던 설렘, 커피 두 잔이 식어가는데 기다리던 그 설렘, 이렇게 맞아 맞아, 은호 씨 맞아요. 루이비님 우리 마음속에 있잖아요. 유 실장 <laughs> 너무 괜찮죠. 너무 멋졌었다고 실장님, 그죠? 그 착장 오늘 첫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렸습니다. 14만 5천 원대고 오늘 네 벌의 수트를 준비했는데 또 다음 착장은 이제 강지윤이 아니라 제가 또 멋진 변호사로 변신해서 보여드릴게요. 또 다른 드라마에서 다른 여주인공이 선택해주셨던 착장이거든요. 준비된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